뭐 하세요?
우리 엘프. <laughs> 지금 트렌치코트 공부를 좀 하고 있어요. 내가 제일 좋아하는 역사와 관련된 패션 아이템이 하나는 무스탕 자켓이고 또 하나는 트렌치코트. 내가 어렸을 때 가장 좋아하던 문학 장르가 있었어요. 런던에 사는 부잣집 도련님이 배를 타고 해외에 나가서 모험을 하게 돼요. 그 과정에서 엄청난 시련을 겪게 되지만 좀 더 단단하고 용감한 사람이 돼서 런던으로 돌아와서 노년을 보내는 이야기. 그런 작품들의 일러스트레이션 아니면 실화 인물의 패션을 보면은 항상 비바람이 몰아치는 야외에서 트렌치코트를 탁 여미고 있는 내가 동경하는 인물들이 입었던 실제 트렌치코트도 전시되어 있는 공간이 있고, 여기서 버버리의 역사에 대한 책을 읽으면서 트렌치코트 공부를 좀 하고 있었습니다. 트렌치 하면 영국 패션이고, 영국 패션 그러면 또 프랑스 패션하고는 좀 다른 느낌이 있는데, 프랑스 패션은 조형미가 있고, 근데 영국 패션은 우리가 뭐 킹스맨이라든지 제임스 본드 같은 데서 느껴지는 좀 더 강력하고 묵직하고 능동적이고, 영국 패션 그러면은 신사 패션이랑 동일시하는 경우가 많은데, 영국의 신사라는 이미지가 언제 만들어졌는지가 이 책에도 나오고 굉장히 흥미로운 얘기예요. 18세기까지만 해도 부자들은 내가 논밭에 나가서 노동을 안 해도 된다는 게 최고의 특권이었어. 그렇기 때문에 옷차림에서 내가 귀족이라는 걸 드러내는 방법은 최대한 실용적이지 않은 옷을 입는 거였죠. 실크 같은 찢어지기 쉬운 패브릭을 입고 금과 은으로 된 수를 놓아서 과시하고, 하얀 장갑을 껴서 좀만 뭐 만지면은 때묻고, 이런 것들을 패션의 기본으로 여겼던 것 같아요. 근데 영국에서 1800년대 초중반쯤 해서 갑자기 귀족들이 이 반대로 가기 시작합니다. 귀족답다라는 게 평민들과 다르게 나는 안락한 삶을 즐길 수 있다가 아니라 오히려 더 많은 고생을 묵묵하게 버틸 수 있다라는 이미지로 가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귀족들의 취미가 진흙탕에서 오리사냥을 한다든지, 폭풍우 속에서 요트를 몰고 바다를 가로지른다든지, 아니면 북극이나 남극 또는 에베레스트 같은 곳을 간다든지, 이런 것이 귀족들의 액티비티가 되기 시작하면서 심지어는 아무런 감정 동요나 힘든 티를 내지 않고 stiff upper lip이라고 영국인들이 부르는 무표정으로 해낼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귀족이다라는 이미지가 생기면서 다른 나라와의 귀족과는 다른 영국만의 이미지가 생긴 것 같아요. 이런 흐름이 어디서부터 나타났는지를 보면은 일단 영국의 귀족들이 교육을 받는 보딩 스쿨의 교육부터 바뀐 것 같아요. 이 당시 영국 귀족 학교에서 다른 나라에서는 상상도 할 수 없는 액티비티를 귀족들한테 시키기 시작하는데, 그게 바로 축구였습니다. 축구의 원형은 원래 영국에서 두 동네 사람들이 모여서 엎치락뒤치락하고 땅에서 뒹굴면서 싸우고 발로 차기까지 하는 이 서민들의 거친 놀이였어요.
그러다가 여러 학교에서 이걸 페어플레이의 교육 도구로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규칙이 제정되면서 1845년에 영국의 귀족 사립학교 중 하나인 럭비 스쿨의 규칙에 의해서 럭비 풋볼이라고 불렸다가 럭비라는 스포츠로 발전하게 되고, 1848년에 케임브리지 대학에서 만들어 놓은 규정에 의한 풋볼은 우리가 알고 있는 축구의 원형이 되기도 하죠. 사실 영국 엘리트들이 이런 교육을 받기 시작하는 가장 큰 이유는 영국의 제국의 확장에 있는 것 같아요. 이 영국의 엘리트들이 정부에 취직을 하게 되면은 배를 타고 뭐 미얀마라든지 남아프리카 공화국, 호주까지 여행을 해서 원주민들과 생활할 수 있어야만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할 수가 있었기 때문에 그 당시에 영국의 귀족집 아이들이 읽던 책의 종류도 바뀌게 됩니다. 흔히 Imperial Adventure Story, 말 그대로 제국적 모험 이야기라고 불리는 소설들인데, 도심에서 안락하게 자란 도련님이 거친 정글이나 사막 이런 데서 서바이벌을 하면서 진정한 어른이 돼서 돌아왔다는 이야기. 영국의 귀족들이 이렇게 바뀌면서 영국의 패션도 변화하기 시작합니다. 그 이전에는 프랑스 패션을 기준으로 영국 신사들도 옷을 입다가 19세기가 되면은 영국 섬 북쪽에 있는 나라인 스코틀랜드의 문화에서 굉장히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1800년대 중반쯤 이 영국을 지배하던 빅토리아 여왕과 그 남편 알베르트 공이 스코틀랜드에 있는 발모랄 성을 인수해요. 그러면서 오늘날까지도 영국의 왕족들이 이 발모랄 성에 가서 진흙탕에 장화를 끌면서 오리 사냥을 하는 것이 왕실 문화의 일부가 됩니다. 이런 스코틀랜드의 문화를 재발견하는 과정에서 처음에 영국인들이 비바람을 맞는 장소에 나갈 때 추위와 습기로부터 보호하기 위해서 선택한 옷은 스코틀랜드의 전통 의상에서 영감을 받은 옷들이었어요. 예를 들어서 스코틀랜드에서 오랫동안 트위드나 플래널 같은 두꺼운 울을 바람과 비가 잘 안 들어오도록 가공하는 방법이 발전돼 있었고, 자기 가문을 상징하는 체크무늬 타르탄이 새겨져 있는 두꺼운 울 숄 같은 거를 하고 다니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영국의 모험 정신을 상징하는 브랜드인 버버리도 안에 보면은 타르탄 무늬를 기초로 한 패턴이 있고요. 뭐 우리가 대체로 버버리 하면 이제는 아예 이 문양을 떠올릴 정도로 영국의 모험 정신의 상징이 되죠. 제가 버버리 플래그십 매장 지하에 있는 헤리티지 트렌치코트 공간에 와 있는데, 여기 옆에 보면은 제가 얼마 전에 만든 아웃랜더 역사 배경 컨텐츠에 나왔던 의상들과 상당히 맞닿아 있는 부분들을 볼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이 옷들의 단점은 오랫동안 보슬비를 맞고 나면은 울로 돼 있기 때문에 결국 엄청나게 무거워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산업혁명이 일어나기 시작한 다음에 고무를 가공하는 기술이 발전하면서 고무 수트를 입고 다니는 경우도 있었대요. 근데 통풍이 전혀 안 되기 때문에 아마 우리 군대에서 판초 우의를 입고 행군해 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은 고무나 그냥 아예 방수에만 신경을 쓰는 옷이 얼마나 불편한지 알고 있을 거예요. 근데 영국의 한 상인인 토마스 버버리가 울처럼 통기성을 가지고 있으면서도 고무처럼 완벽한 방수가 되고 굉장히 가벼운 개버딘이라는 천을 발명하게 되면서 트렌치코트의 역사가 시작이 되죠. 가벼우면서도 통풍과 방수가 되고 그러면서도 숨을 쉴 수 있는 패브릭이 발명이 되면서 뭐가 가능해지냐? tailoring이 가능해져요.
귀족들이 비바람 부는데 나가면서도 패션을 희생할 필요가 없게 되면서 토마스 버버리의 개버딘으로 만든 코트들이 액티비티를 즐기는 귀족들의 필수템이 됩니다. 버버리가 유명해지게 된 큰 계기 중에 하나가 빅토리아 여왕을 이어서 영국의 왕이 된 에드워드 7세가 뭔가 액티비티를 하러 가겠다라고 신하들한테 알리는 방법이 내 버버리를 가져와 라는 말이었대요. 그 당시 영국, 또 영국의 영향을 받은 다른 개신교 국가들의 탐험가들이 세계의 거친 오지들을 탐험하면서 역사 속에 이름을 남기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는데, 그런 모험을 떠나게 되면은 토마스 버버리의 샵에 가서 옷을 주문 제작하는 경우가 많았대요. 그러니까 이 옷 같은 경우에는 남극 탐험가인 셰클턴 경이 이제 20세기 초에 남극에 갔을 때 버버리에서 주문 제작했던 옷의 레플리카인데, 이런 옷들을 아예 만드는 버버리 Expedition Wear, 버버리 모험복 디비전이 따로 있었을 정도로 많은 탐험가들이 토마스 버버리 샵에서 옷을 맞춰 입고 탐험을 떠났다고 합니다. 에베레스트 정상에 도전했던 말로리 경도 그렇고 북유럽의 탐험가 아문센 같은 경우에도 토마스 버버리의 샵에서 옷을 맞춰 입고 모험을 떠난 걸로 유명하죠. 남극 같은 데 가면 얼음, 뭐 눈 이런 게 사방에 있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막 휘날리고, 그러니까 습기가 어디로든 들어올 수가 있기 때문에 습기를 완벽하게 차단하기 위해서 모든 걸 이렇게 겹치게 만들었잖아요. 남극이나 북극에 갈 때 입는 이런 버버리 expedition wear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영국인들이 샀던 버버리는 이 tieloken이라고 하는 버버리였대요. 트렌치코트의 심볼 중에 하나인 개버딘 벨트를 이용해서 랩처럼 딱 싸게 만든 이런 코트를 tieloken이라고 불렀다고 그래요. 그 이름 자체가 재밌는데 타이가 원래 묶는다는 뜻이잖아요. Tie lock. 음식 보관할 때 이렇게 딱 막는 거, ziplock 하는 것처럼 딱 입은 다음에 쭉 당기면 되니까 입기도 굉장히 편하고 가볍고 방수도 완벽하게 되어서 영국 귀족 스포츠맨들의 필수템이 됐다가 이제 이 귀족들이 1차 대전이 터지니까 장교로 출전을 하게 되면서 이게 트렌치코트로 발전하게 돼서 만들어진 게 이 옷이고, 이 옷은 보시다시피 이 옷이랑 거의 똑같죠. 이거는 실제로 지금 판매되고 있는 켄징턴 코트인데 108년 후 변한 게 거의 없어요. 영국이 가지고 있는 굉장히 독특한 군 복무 제도 중에 Temporary Gentleman이라는 제도가 있었어요. 군대가 현대화가 되면서 교육받은 사람들이 군 조직에 굉장히 많이 필요하게 돼요. 하지만 그 당시는 공교육이 널리 퍼졌던 시대가 아니기 때문에 귀족이나 부유한 집 자제들이 아니면 그런 교육을 안 받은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영국에는 이 귀족들을 언제든지 비바람을 맞을 준비가 돼 있는 사람으로 키웠기 때문에 Temporary Gentleman, 신사로서 임시로 장교로 나라에 봉사를 할 수 있는 제도를 만들었더니 이 귀족들이 자진해서 전선으로 갔던 그 역사가 있습니다. 원래 이거를 입어본 경험이 있는 사람들이 이 1차 세계대전, 우리가 1917 컨텐츠에서 말한 것처럼 진흙탕의 싸움이었잖아요. 진흙탕에서 뒹굴어야 된다면 나는 버버리 옷을 가지고 가겠다라고 생각을 하는 사람들이 많았고, 참전을 하게 됐을 때 버버리 샵에 가서 타일로큰의 군용 버전을 맞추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장교로 가니까 계급장을 달 공간이 필요하니까 요 어깨에 견장이 생기고, 그 다음에 뒤에 D-ring이라고 해서 수통이라든지 아니면 뭐 탄띠 같은 거를 매달 수 있는 이런 링을 장착을 했고, 이제 나중에 2차 세계대전으로 가게 되면은 손목을 통해서 뭐 진흙이나 이런 게 들어오는 걸 막기 위해서 이것까지 이제 여기는 장착이 돼 있잖아요. 참호에 진흙과 습기를 막기 위해서 입던 옷이다 라고 해서 이 옷이 그 이후로 트렌치 코트라는 이름으로 알려지게 됐다고 해요. 버버리 하면은 떠오르는 패션의 아이템이 트렌치만 있는 게 아니라 이 개버딘으로 만든 여러 종류의 패션 아이템이 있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카코트도 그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해요. 카코트의 원형이 바로 이거. 1900년대 초반에 운전하는 사람들이 입던 버버리 motoring 코트. 거의 비슷한 커트와 모양으로 오늘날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데, 지금 우리가 생각할 때는 우리는 자동차에 운전을 하러 들어가면 덥기 때문에 코트를 벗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왜 자동차를 몰 때 코트가 필요했느냐? 1차 세계대전 때 전투기나 탱크 같은 게 만들어지면서 내연기관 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을 하면서 비행기나 스포츠카 같은 게 1920년대, 30년대 많이 만들어져요. 1920년대, 30년대 귀족들은 비행기를 타고 대륙간 횡단을 시도하거나 자동차를 직접 만들어서 레이싱 대회에 출전하는 것이 어드벤처의 새로운 유형이 되는 거죠. 뭐 옛날 자동차들 보면은 비바람이라든지 눈을 그냥 맞으면서 운전해야 되는 자동차가 대부분이었고, 히터나 에어컨 같은 게 없었기 때문에 더위와 추위와도 싸우면서 운전을 해야 됐기 때문에 이 모험복을 가장 잘 만드는 사람이었던 토마스 버버리의 샵에 가서 내가 자동차를 타고 유럽 일주를 할 테니까 추위와 비바람에서 나를 막을 수 있는 옷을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들어진 게 이 motoring 코트고, 오늘날까지 이어져 와서 버버리의 아이콘인 카코트가 된 거죠. 제가 생각할 때 이 카코트는 제대로 입으려면은 안에 이렇게 스카프를 하나 대서 입으면 가장 멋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은 이 오리지널 트렌치 코트는 원래 참호에서 추위와 싸우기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안에 카멜 헤어로 된 라이닝이 붙어 있었어요. 하지만 이 코트 같은 경우에는 운전자를 위한 방수 코트였기 때문에 이 안에다가 따뜻한 거를 겹쳐 있는 경우가 많아서 가장 정석에 입는 방식 아닌가. 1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영국의 여성들이 참정권을 가지게 되고, 그러면서 운전하는 여성이나 비행기를 몰주하는 여성들이 새로운 여성의 모습으로 떠올라요. 그때 버버리에서 진행했던 캠페인 중에 진짜 멋있는 게 뭐냐면은 커비 그린이라고 하는 여성 aviator가 있었는데, 이 여성 aviator와 또 다른 영국 공군 장교 한 명이 The Burberry라는 이름을 가진 비행기를 타고 그 당시 영국의 식민지였던 남아프리카 공화국까지 아프리카 종단 비행을 하는 캠페인을 했어요. 그러니까 오늘날 21세기의 웬만한 인플루언서 캠페인보다도 더 멋지고 앞서간 캠페인을 그때 이미 했던 거죠.
옷을 자주 갈아입으시네요.
이런 기회가 있을 때 많이 입어봐야죠. 이게 이제 신상, 다니엘 리가 직접 디자인한 이번 시즌. <laughs> 영국의 귀족 장교들한테 버버리에서 옷 맞추러 오라고 했던 광고에 봐도 이 칼라를 세 가지 방식으로 쓸 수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뒤에서 바람이 불 때는 이렇게 세워서 입을 수도 있고, 그걸 살리기 위해서 여기는 아예 체크 무늬가 뒤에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또 하나는 이렇게 해서 수트 자켓처럼 이렇게 입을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잠글 수도 있다. 1916년 광고에 나오더라고. 이 뒤에 이 플랩이라고 하는 부분을 굉장히 잘 살린 것 같은데, 저 27년 트렌치에는 저 위에 보이죠? 트렌치 위에다가 비옷을 하나 더 입은 것처럼 물이 아예 흘러내리라고 하나를 더 했던 거를 지금은 약간 패션 액센트로 살려가지고 이렇게 집어넣은 것 같아요. 이제 2차 세계대전이 되고 1950년대가 되면서 대중문화가 발전하고 트렌치 코트라는 것이 옛날에 귀족 장교들이 입던 군용복 또는 뭐 남극이라든지 에베레스트에 가는 사람들이 입던 expedition wear라는 관념이 없어지면서 여러 가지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는 패션 아이템으로 거듭나는 이 시점도 굉장히 재밌는 것 같아요. 생각해보면은 트렌치처럼 서로 상반된 이미지에 다 활용되는 옷도 없는 것 같고, 이 트렌치를 자기 스타일대로 연출해서 자기가 원하는 분위기를 만들어내는 게 어떻게 보면은 20세기 말부터는 모든 패션 피플의 필수 소양 중에 하나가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일단 제가 생각하는 이 트렌치 코트를 패션 아이템으로 승화시킨 가장 강렬한 대중문화적 이미지 중에 하나는 카사블랑카라고 하는 첩보 영화에서 험프리 보가트가 중절모자와 트렌치코트를 입고 자기가 사랑하는 여성을 나치들에게서 탈출시키는 일종의 첩보전을 펴는 그 장면이 있거든요. 그때부터 아마 이 트렌치코트와 중절모를 쓴 모습은 스파이, 은밀한 작전을 펴는 사람, 이런 이미지가 생긴 것 같고요. 약간은 무법자의 이미지도 있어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경성시대에 첩보전을 벌이던 사람들도 트렌치코트를 입고 있는 모습으로 많이 묘사가 되고, 또 노아르 필름에서 탐정들의 옷도 트렌치로 묘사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던 것 같아요. 아시아에서 그 이미지가 완전히 사람들한테 각인된 거는 아마 주윤발 씨가 영웅본색에서 트렌치를 입고 다니는 장면이 아니었나 생각이 되는데, 홍콩에 제가 가보니까 이 트렌치를 입고 다니기 굉장히 어려운 <laughs> 날씨예요. 너무 더워. 그런데도 영웅본색의 주윤발 씨는 그 노아르의 감성을 살리기 위해서는 버버리를 입을 수밖에 없던 거죠. 근데 또 한편으로는 프랑스의 배우 캐터린 드뉴브를 일약 스타덤에 올렸던 셔부그의 우산이라고 하는 명작화에서 캐터린 드뉴브가 마치 1960년대에 유행할 미니 드레스를 예견하듯이 이 목부터 다리까지 오는 트렌치를 몸에 딱 붙게 입는 장면이 엄청난 인기를 끌었고, 오늘날까지도 프랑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몸에 딱 붙는 하이 실종 패션과 부츠로 연출하는 것이 트렌치코트를 입는 방식의 정석이 되기도 했고, 또 일본 같은 경우에는 이 버버리 체크 무늬와 트렌치의 개버딘 패브릭이 이렇게 밖으로 보일 때 교차되어 있는 굉장히 새로운 방식으로 트렌치 룩을 연출하기도 하고, 또 우리나라도 오버핏 패션 같이 힙합에서 영향을 받은 패션과 이 트렌치 코트 같은 유럽에서 영향을 받은 패션을 섞는 거에 대해서는 훨씬 더 앞서가고 있기도 합니다.
1980년대가 되면은 이제 월스트리트의 은행가 그러면 머리에 떠오르는 이미지도 제가 오늘 입고 있는 것 같은 조금 더 길고 강력해 보이는 트렌치코트를 입고 있는 장면인데, 그 당시 미국의 패션에 큰 영향을 줬던 영화가 리차드 기어가 주연을 했던 아메리칸 지글로라는 영화인데, 그때 리차드 기어의 대역을 맡았던 로렌 허튼이라는 여배우가 오버핏 트렌치코트를 입고 가운데 있는 허리를 잘끈 조여서 위아래는 풍성한 볼륨감이 들고 허리는 잘록한 그런 방식으로 트렌치를 입었고, 1980년대에서 90년대 초까지는 그 트렌치 룩이 엄청나게 유행을 했었죠. 결국 어떤 상품이 문화적 아이콘이 되기 위해서는 두 가지 조건이 충족돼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하나는 새로운 시대가 열리고 소비자들의 사고방식이 바뀔 때마다 그 소비자들이 새로운 의미를 부여할 수 있을 정도로 상품 자체는 뉴트럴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2004년부터 2020년까지 버버리의 패션쇼에서 트렌치코트가 어떻게 해석됐는지를 쭉 보면은 트렌치코트의 원형을 변형시키지 않고도 끊임없이 새로운 라인이 만들어질 수 있을 정도로 기본에 충실했던 옷이 바로 이 버버리 트렌치코트였던 것 같고요. 이번에 새로 버버리에서 나온 캠페인이 It's Always Burberry Weather 라는 캠페인이에요. 그러니까 버버리를 꼭 비 올 때만 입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어느 시즌에나 내가 마음대로 연출해서 입을 수 있다라는 의미를 다니고 있는데, 영국식 유머를 사용하는 건 버버리의 긴 전통 중에 하나인데, 예를 들어서 빼짝 말랐다 할 때 dry as a bone 이라는 얘기를 쓰거든요. 근데 제가 처음에 보여드렸던 이 그림처럼 버버리 카코트를 입고 있는 사람 밑에 강아지가 뼈를 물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선 실제로 뼈가 젖지 않았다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하고요. You were left high and dry 그러면은 너 완전 바람 맞았다라는 뜻인데, 여기서는 실제로 축축한 날에 산에 올라갔는데도 젖지 않았다라는 뜻으로 쓰이기도 했고요. 옥스포드 대사전에 패션이라는 단어를 찾아보면 한 시대의 사람들이 공유하고 있는 사고방식이나 생활 습성, 특히 옷 등을 통해서 표현되는 것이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어떤 옷이든 그 옷을 만들었을 때 사람들이 특정한 철학을 가지고 만들었을 거라는 거죠. 근데 그 옷에 담긴 철학이 국경과 시대를 뛰어넘어서 사람들한테 영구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어떤 원초적인 것이 있을 때 그 패션 아이템은 아이콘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럼 19세기 말과 20세기 초반에 영국인들이 생각하고 있던 이상향, 그 철학이 무엇이었을까? 물론 영국 제국의 역사적 실상은 이상향과 달랐지만 그 이상향을 담고 있는 시와 함께 오늘 컨텐츠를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키플링이라는 시인이 쓴 If라는 시예요. 만약 너의 전 생애를 바친 일이 무너지더라도 낡은 연장을 들고 서서 다시 세울 수 있다면, 몸을 굽히고 그걸 다시 일으켜 세울 수 있다면, 내가 쌓아올린 모든 것을 걸고 단 한 번의 내기에 걸 수 있다면, 그래서 다 잃더라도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면서 그러면서도 내가 잃은 것에 대해 한마디 말도 하지 않을 수 있다면, 다 잃은 뒤에도 변함없이 내 심장과 신경과 힘줄이 너를 위해서 일할 수 있다면, 설령 너에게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해도 강한 의지로 그것들을 지속할 수 있다면, 만약 대중과 말하면서도 너의 자신의 덕을 지킬 수 있고 왕과 함께 산책을 한 후에도 상식을 잃지 않을 수 있다면, 만약 적이던 친구든 너를 해치지 않게 할 수 있다면, 모두가 너에게 도움을 청하지만 너무 의존하지 않게 할 수 있다면, 이 세상과 그 안에 있는 모든 것은 너의 것이 될 것이며 그리고 더욱이 너는 한 사람의 어른이 될 것이다.